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뭐 사실상 연휴 끝난 첫 뭐 평일이라 볼 수 있는데, 송영길 대표가 오전부터 서울중앙지검을 쳐들어가서 어, 결국 그 기자들과 대화하면서 태블릿 조작 문제를 꺼내 들었습니다. 물론 이제 정식으로 뭐 이렇게 했다기보다는 이제 이 여러 가지 설명하면서 윤석열과 한동훈이 태블릿을 조작해서 박근혜를 감옥에 쳐넣었는데, 이 보수 파리들이 이, 이런 윤석열을 지지하는 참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시작을 했어요. 뭐 제가 여러 차례 얘기했지만 송영길 대표는 이 책을 최소 두 번 이상 읽으면서 완전히 지금 숙달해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언제 어느 상황에서도 이 무기를 꺼내들 수 있는데, 오늘은 그냥 한번 지나가다가 툭 던져낸 거죠. 그리고 이제 송 대표는 이제 이 유튜브, 인터넷, 거리 어디든지 나가서 싸우겠다 그랬기 때문에 뭐 저하고 뭐 얼마든지 이 프로그램에 따라서 유튜브도 같이 할 수 있기 때문에 송영길 대표의 이제 이제 반격이 이제 시작됐다는 겁니다. 다만 이제 이 내용을 지금 어느 언론사도 안 받아적고 있기 때문에 어 저희 이제 미디어워치에서 이제 자체적으로 이제 편집해서 이제 기사를 작성 중인데요. 일단은 송영길 대표의 이 태블릿 관련 발언을 들어보시겠습니다.
그러니까 기가 막힌 게 사실 지금 박근혜 대통령을 지지하는 많은 분들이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후보를 찍었는데 사실은 박근혜 대통령을 구속시키고 수사한 사람이 바로 윤석열, 한동훈 이 사람들입니다. 박영수. 소위 적폐수사라는 이름으로 무리하게 수사를 해서 다섯 명을 최근에 변희재 씨가 주장하고 있지만 태블릿 피씨 증거를 조작해서 박근혜 대통령한테 삼십 년형을 구형했던가요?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 바로 이 현재 이 윤석열, 한동훈 이런 분들인데 그런 분들이 또 그런 사람의 지지를 받아서 이 대통령이 되는 일종의 정치적인 참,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 때 했다고 비판했던 내용은 실제로는 윤석열 검찰총장이나 중앙지검장한테 했던 일들이 많고, 그러니까 좀 기만한 거죠, 국민을 기만.
예. 뭐 한 이런 정도로, 예, 이런 정도로 지금 지목을 했는데, 일단 저희가, 어, 일단 기사화를 시켜 놓을 거고, 뭐, 이미 지금 우리는 한동훈 집 앞에 집회 신고를 해놨는데, 특별한 일이 없으면은 다음 주 토요일 총력 집회 전에 오전 열한 시 정도, 오전 열한 시 정도에 한동훈 집에 들어가서 집회를 하는 걸로 지금, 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진실이 이미 다 드러난 거를 판사, 검사, 언론이 합심해서 막으려고 하는 게 얼마나 부질없는 짓인지.
이게 송영길 대표가 한번 꺼내면요, 이 주변에 또 쫙 퍼지거든요. 불가능한 일들을 지금 하려는 거예요. 한동훈과 윤석열과 저 보수 변절자들은. 자, 그래서 이제 그 전에 이 문제부터 먼저 할까요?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이번 주 금요일 대법원에 제가 오후 네 시에 가서 이 태블릿 조작 수사 진실을 파묻는 판사들 이 처벌을 경고하는 기자회견을 합니다. 제가 한번 지난번 때 설명드렸지만 이제 이거를 내가 문서화한 거죠. 자, 어? 재판장 송지호 및 법관 이인, 어? 우리가 기피 신청을 했다. 뭐 때문에 그랬냐? 미디어워치가 제이티비씨 방송사를 상대로 한 태블릿 보도 관련 민사재판에서 이 재판부는 태블릿이 실제로 최서원의 것인지 아닌지 여부는 다룰 사안이 아니라고 하면서 태블릿 감정 신청 기각, 변론 종결, 선고기일을 일방적으로 통보했는데, 해당 사건은 제이티비씨가 보도한 태블릿은 민간인 최서원의 것이 아니라 청와대 행정관 김한수의 것이다라고 하는 탄핵 정국 당시 미디어워치의 호외판과 보고서 관련해 제이티비씨 측이 이를 가짜뉴스 허위보도 등으로 음해 비방하고 나섰던 문제, 이 관련해서 미디어 측이 명예훼손 손배상, 손해배상을 청구한 사건인데, 자, 이거란 말이에요. 이거 우리가 이런 거를 뿌리고 이런 거를 뿌리니까 손석희하고 제이티비씨가 우리 가짜뉴스다, 우리는 음해했단 말입니다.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손배 청구를 했는데, 그럼 이거는 당연히 이 태블릿 사용자가 최서원이냐 김한수냐를 가려야만 하고, 미디어워치는 이미 이 재판부에다가 태블릿 사용자는 김한수고 조작주범도 김한수다, 이 관련 모든 증거를 제출했는데 사 년 동안 단 한 차례 변론기일도 잡은 바 없는 재판부가 그런 건 다루지 않겠다 그러면서 그냥 심리 중단하고 선고 때리겠다. 한마디로 제이티비씨나 검찰의 조작이 드러나니까 재판 덮어버리고 그냥 무조건 제이티비씨나 재-, 검찰이 원하는 대로 때리겠다, 이거 아닙니까? 이게, 이게 지금 판사들이 하고 있는 행태예요. 근데 이게 지금 판사가 한두, 한두 명이냐 이러는 게 다야, 다. 다. 자, 그때 시작부터 볼까요? 이 이천십팔 년 오월 십칠일, 오월 이십칠일 서울중앙지법 영장 담당 판사 이연학, 제이티비씨가 저를 태블릿 관련 명예훼손 고소한 사건에서 사전구속영장 실질심사를 열었는데, 당시 검찰 홍성준 검사입니다. 갑자기 나한테 한 번도 얘기하지 않았던, 내가 평소부터 씨제이 등 대기업 돈을 협박해서 뜯고 다녔다는 파렴치한 언론이라며 추가 증거를 제출했는데, 이게 뭐냐? 씨제이 조영석이라는 부사장이라는 놈이 일방적으로 검찰하고 짜고 내가 씨제이 돈을 뜯어갔다라는 무고를 한 걸 들고 나온 거예요. 갑자기. 씨제이 조영석 부사장이라는 놈 아직도 있어요. 너, 너도, 너도 이제 짐 싸고 있어라. 아, 너도 이제 서울구치소 가게 되니까. 어.
내가 여러 번 얘기했지만은 나는 씨제이한테 돈을 뜯은 바가 없어. 씨제이가 티비엔을 통해서 나를 음해해서 내가 삼억짜리 소송을 들어갔더니 씨제이 바로 조영석 부사장 그 팀이 소를 취하해라. 소를 취하해서 우리가 알아서 적당히 손배를 보상해 주겠다. 그래가지고 내가 삼억 광고를 취하했더니 씨제이가 총 삼천만 원 광고를 가져왔기 때문에 원래 한 제가 삼억 걸었으면 제가 오천 정도 일 거라 봤거든요. 저는 그래도 적게 받은 거야, 씨제이한테 삼천만 원으로. 이래 놓고서 이제 윤석열 검찰에 가서 변희재가 제, 저희 씨제이 돈을 뜯어갔어요. 완전히 무고했지 않습니까? 씨제이 조영석 플러스 알파, 이미경이, 이지연이 너희도 다 죽을 준비해. 이제 이제 윤석열 무너지면은 니네들도 끝장났어요. 그리고 니네들 씨제이 이놈들 니네 박근혜 또 음해했지. 탄핵시키려고. 이미경을 물러나게 해라. 그러니까 내가 확인해 보니까 박 대통령이 이미경을 쫓아내라 이 뜻이 아니고 이미경 그 사람 건강이 안 좋다는데 건강은 괜찮냐, 씨제이 그 대표직 수행할 수 있냐 그거 물어봤다는데 그거를 조작해서 박근혜를 탄핵시킬 때 씨제이 이놈들이 윤석열하고 짜고 덮어씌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상하게 박근혜 탄핵에 참여한 이 기업들 보면은 씨제이부터 중앙일보, 제이티비씨 요 삼성 반계 회사하고 뭔가 이상하게 이 정, 정통성에서 의심을 받는 최태원이 에스케이티 이런 놈들이 껴있어요. 많이. 너희들은 이제 윤석열과 함께 다 무덤으로 가야지. <clears throat> 자, 그런데 어쨌든 영장실질심사에서 내가 그동안에 보지도 않은 증거가 나왔으면 내가 증거를 확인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내가 이 증거 뭔지 보겠다 그랬더니 어, 이현학 이 판사라는 자가 검찰이 증거가 맞으니까 제출했겠지. 아예 반말을 쓰더라고. 아예. 아예 반말을 썼어요. 내가 분명히 기억하는데. 그러면서 증거를 안 보여줘. 아예. 그러면서 계속 검찰과 한패같이 내 말을 계속 끊고 반박을 못하게 막더니 마지막에는 우리 미디어 지속자들이 법원 근처에서 저의 구속이 부당하다는 기자회견을 했는데 이걸 갖고 당신이 저 사람들 데려온 거냐? 아예 막 정치적인 시비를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이현학이라는 자는 검찰과 정권과 짜고 구속영장을 치려고 작정하고 들어온 놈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 자도 나중에 자, 제가 얘기했지만은 판사는 판결해가지고 수사받지 않도록 돼 있는데 그거 특별법과 필요하면은 헌법을 고쳐서라도 이 태블릿 조작에 가담한 판사들은요 다 수사해서 휴대폰 다 압수해가지고 조사해봐야 돼요. 이것들 누구랑 통화했는지 이현학이 이, 이 말도 안 되는 구속영장 발부할 때 문재인과 통화했는지 김명수와 통화했는지 윤석열과 통화했는지 그거 다 기록 조사해가지고 잡아봐야 돼요. 내가 장담하는데요. 이 판사들 있잖아요. 수시로 검찰이나 문재인 정권 애들하고 만나가지고 다 짜고 들어온 겁니다. 이게 하나같이 하는 짓들이 정상적인 판사 형태가 아니었단 말입니다.
자, 이것도 보세요. 일 심 재판에서 어, 박주영. 자, 이 사건의 핵심 증거인 손석희, 최서원, 태블릿. 이 세 가지잖아요. 이 사건의 핵심이. 손석희 증인 신청, 최서원 증인 신청, 태블릿 증거 신청. 요 세 가지를 다 기각시켜버립니다. 음. 이 사건의 핵심 증인 증거를 딱 기각시켜버려요. 그냥. 이유도 없어. 이유도 없어. 그냥 기각이야. 그러면서 결심한 뒤에 오 일 만에 그냥 이 년형 선고 때려버립니다. 그리고 검찰은 공소장과 판결문이 똑같다며 박주영을 칭찬해줬고, 이 박주영은 이런 어용재판을 수행한 뒤 곧바로 부장판사로 승진했고, 해당 어용검사 홍성준도 부장검사 승진하고. 그러니까 요놈들이 과연 홍성준이, 박주영 이런 애들이 정상적인 검사와 판사 역할을 수행하지 않았거든요. 윗대가리 어느 놈들하고 만나고 통화했는지를 다 수사로 밝혀내겠다는 겁니다. 너흰 다 죽었어 이제. 자, 그 이, 이 재판이 안 먹히니까 우리는 에스케이텔레콤을 상대로 태블릿 계약서 이 조 이억 원대 손배송을 제기했는데, 자, 이십오 부 민사 이십오 부 손승우 재판장, 태블릿 계약서 위조 증거가 쏙쏙 드러나자 형사재판에서 다투라며 첫 변론기일부터 민사재판을 중단해버렸습니다. 에스케이티의 조작이 드러나니까 재판 안 하겠다고 중단해버려요. 어? 자, 형사재판은 뭐냐? 아까 얘기했던 제이티비씨가 저를 고소해서 진행되고 있는 태블릿 명예훼손 형사재판인데, 제이티비씨하고 나하고 재판하는 거랑 에스케이에 내가 민사 건 거랑 무슨 관계가 있는데 이 형사 핑계 대고 이걸 중단해버려. 이것도 뭐야? 이 판사들 뻔하지 이거. 최태원한테 전화 받았는지 에스케이에 희한하게 우리가 에스케이 태블릿 계약서 조작을 잡기 시작할 때 해당 제 형사재판의 판사가 에스케이로 부사장으로 옮겨갑니다. 아주 이상해요. 그것도 조사해봐야 돼. 왜 내 재판 판사가 갑자기 에스케이티 법률 부사장으로 넘어가느냐. 이것도 조사해봐야 돼요. 다 수사, 조사가 아니라 수사죠, 수사. 자, 태블릿 명예훼손 형사재판 항소심. 이거 지금 사 년째, 지금 사 년째 파행이 되고 있는데, 자, 검찰이 이미 확보하고 있는 태블릿 이진 파일을, 야, 우리도, 우리도 무기 대등의 원칙에 따라 우리도 바로 받아야 되겠다. 근데 이게 재밌었던 게, 공판검사가 이 여검사예요. 좀 공판검사가 저 문재인이나 윤석열의 줄선 악질적인 검사와 좀 다르게 약간 좀 느슨하게 하더라고. 느슨하게 하다 보니까 태블릿 이미징 파일 우리가 달라 요청했더니 공판검사가 재판부한테 알아서 해라, 니네가 주던지 말던지. 이렇게 재판부는 그러면은, 야, 그러면은 검찰이 반대하니까 검찰 너희 그럼 제출해라, 이렇게 내버렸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이천이십 년 상황인데요. 이때 우리가 태블릿 이미징 파일 받았으면 그 게임 끝났죠.
근데 어떤 꼴이 벌어졌냐? 갑자기 그 해당 여검사가 보직에서 물러나 버립니다. 그리고 새로운 공판검사가 들어오면서 그냥 버티기, 안 주고 그냥 불법적으로 버티기 시작합니다. 그 상황에서 검찰의 태블릿 이미징 파일 제출을 요구한 기존 재판장 반정모 판사가 돌연 쫓겨나요. 우리 재판부에서. 그리고 새 재판장 전현숙이 확 들어오더니 이 전현숙은 그간의 모든 절차와 논의를 뒤엎어버리고 이미징 파일 제출 요구 논리를 그냥 묵살해버립니다. 이런 짓거리 하고 있어 지금 법원이. 자, 어쩔 수 없이 우리는 이 재판부를 기피 신청했는데 기피 신청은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올 사월 재판부가 다 인사 이동돼서 전현숙이 그만두고 새 재판장 이태우가 들어왔는데 이태우 이작자도 똑같이 <laughs> 태블릿 이미징 파일 증거 요구를 묵살하고 해서 또 기피 신청을 했어요. 자, 이와 같이 태블릿 조작 수사는 법원은 형사재판에서의 구속영장 실질심사부터 일 심, 항소심, 그리고 각종 민사재판 등에서 진실을 은폐하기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있다. 완전 검찰 똘마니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법원의 이 판사들이. 재판을 많은 당사자는 저 판사들이 조작검사들과 한패라는 확신을 가질 수밖에 없다. 자, 애초에 현 대법원장 김명수는 문재인 정권 하에서 당시 검찰총장 윤석열과 함께 양승태 체제의 대법원을 짓밟기 위해 협력한 깐부 사이죠. 이 양승태와 지금 이 양승태 주선의 판사들은 지들 법원에 칼을 갖다 대가지고 지들 동료 판사들을 죽여서 자리 해먹은 놈들 아닙니까? 제일 악질적인 놈들이죠. 자, 그러니까 그런 놈들이 판사 한두 명이 아니라 태블릿 조작 수사 사건을 맡은 판사 대다수가 검찰 편에서 진실을 죽이는 짓을 자행하고 있다. 이건 김명수 대법원이 아닌 거 아니냐. 참 간이 배 밖으로 나왔어, 이것들이 정말. 어? <clears throat> 자, 일단 나는 이 대법원에다가 이 문서를 제출합니다. 태블릿 조작 수사의 진실을 파묻는 짓을 하고 있는 판사들을 조사하고 처벌하라. 그러나 이 우두머리가 김명수인데 이거 하겠어요? 그래서 내가 분명히 경고해 주는데 윤석열이 올해 안에 끌려 내려와요. 그때 내가 어떤 일 하는지 내가 미리 알려주는 거야. 사일구 이후 오일육이 곧바로 벌어졌어요. 왜 사일구 이 다음에 일 년 만에 오일육 벌어졌냐. 사일구로 정권은 엎었는데 기득권 부정부패 세력과 유착한 판사들이 부정선거 및 부패사범을 처벌을 안 해주면서 민심이 끌어올라 버렸거든요. 한마디로 법원이 부패했기 때문에 사일구의 뜻을 실현을 못 시키는 거야, 법원 때문에. 이래서 다시 오일육이 벌어졌어요. 오일육이 벌어져서 법원이 유착해서 봐준 사건들 다 다시 끌어올렸는데 그때 어떻게 됐냐. 결국 이정재 같은 깡패들만 부정선거 사범의 그 법무장관하고 뭐 한두 명만 사형시켰고 나머지는 거의 이정재 같은 깡패들만 조리돌리며 사형시키는데 그쳤어요. 사실 오일육도 제대로 못 잡은 거야. 이놈들과 유착됐던 판사들은 잡았어야 되는데 못 잡았단 말이에요.
자, 조작 수사의 주범 윤석열 정권 하에서 민심은 사일구와 오일육만큼이나 끓어오르고 있다. 그 핵심 사안은 검찰 독재 체제의 조작 수사. 검찰 독재는 법원의 협조 없이는 불가능하다. 왜? 영장을 지금 내주니까 송영길 대표 주변에 있는 그 알바생들까지 뒤지는 거 영장을 법원이 다 내주고 있지 않습니까? 법원이 검찰과 한 패를 먹었기 때문에 검찰 독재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둘을 다 쳐야 되는 거야, 이거를. 제대로 된 양심적 판사 한 사람만 있어도 태블릿 수사, 태블릿 조작 수사 주범 윤석열과 한동훈은 이미 감옥에 들어가 있을 것이다. 음. 자, 김명수와 어용 판사들 잘 들어라 너희들. 윤석열 정권은 무너진다. 그 뒤에는 국민이 선택한 박근혜 정권을 무너뜨리기 위해 자행된 초유의 사건인 태블릿 조작 수사 사건에 연루된 검사들, 판사들에 대하여 대대적인 수사가 있을 것이다. 자, 판사는 자기들의 판결에는 법적 책임을 지지 않는 면책권을 가지고 있으나 그딴 거 웃기는 얘기야. 그거는 양심이 살아있는 판사들 얘기지 너희 같은 놈들에게 그런 특혜를 줄 수가 없지. 이 수사를 뒷받침하기 위해 특검은 물론 특조위, 특별재판부 구성될 것이고 특별법 개헌까지 필요해. 만약에 니네들이 이거 소급 적용이라고 우기잖아. 그럼 소급 적용 가능하다고 개헌까지 할 거야 이 자식들아. 어? 니네들 나한테 잘못 걸렸어요. 덤빌 사람한테 덤벼야지. 국가가 판사들에게 판결권의 독립성을 부여한 것은 판사들의 양심과 지성이 살아있다는 전제에 따른 것이다. 판사들이 이를 악용하여 진실을 파묻고 권력에 빌붙는 범죄를 저질렀다면 당연히 국민적 합의를 통해 개헌까지 불사하여 판사들까지 대거 수사처벌 일벌백계. 어? 오일육 당시 조리돌림과 사형을 당한 이정재 같은 깡패들이 저지른 범죄보다 지금 헌정체제를 파괴하고 국가권력을 탈취한 윤석열과 한동훈, 김명수 검사 판사들이 저지른 범죄가 백 배, 천 배는 더 크죠? 이정재가 한 거야. 사람 좀 때리고 돈 뜨는 거밖에 더 있습니까? 선거 좀 방해하고. 이것들은 국, 국민의 이 권력을 탈취해 갔어요. 조작수사로. 그리고 김명수와 판사들은 그걸 은폐해주고 있고. 요놈들 이거 이 특별법으로 하면은 형량 어떻게 됩니까? 어? 이정재보다 백 배, 천 배 더 센 형량 나오겠죠. 단순한 사형 가지고 안 될 것 같아. 내가 아무리 봐도. 사형은 확실하고 너희들. 너희 따애들, 야, 너희들 그 골방에 숨어가지고 사시공부해서 출세하려고 덤빈 놈들이 니네들 나한테 목숨 걸 수 있어? 나는 너희들 끝장내기 위해서 막 목숨 걸 수 있는 사람이야. 니네는 안 되는 놈들이잖아. 왜 덤벼 근데? 나는 너희들 심판하기 위해서 내가 정치 안 하겠다는 거야. 정치하면 너희들 심판에 장애가 돼요. 어? 자, 이거는 우리가 금요일날 대법원 앞에서 다시 낭독을 하고 대법원장 김명수에게 제출합니다. 쫄보들아, 어? 겁이 없으면은 진실의 길로 가. 겁이, 겁이 많으면. 어디서 이것들이 조작, 조작질을 하려고 그래. 자, 그리고 저,